안녕하세요. 공시와 투자 키팩터를 통해 투자 아이디어를 찾아주는 태린이 아빠입니다. 내용 보시고 도움되시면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 건설이랑 건자재 기업들이 꽤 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걸 언제 이제 타이밍을 잡아서 무엇을 보고 우리가 투자 의사결정을 하는 게 좋을까, 이걸 이제 말씀드리고 싶어가지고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우선 이제 큰 그림으로 2022년도의 대선 일정은 2022년 3월 9일에 실시가 됩니다. 그래서 뭐 후보들 나오면서 각자의 어떤 주택 관련된 정책을 나타나게 되면은 2022년도에 Q growth, 그러니까 이제 착공이나 뭐 인허가에 관련된 데이터가 증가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시장에다가 conviction을 심어주겠죠. 그렇다면 최근에 왜 좀 이 주가가 힘을 하냐, 마탱이가 가서 좀 잘 안 가느냐, 이건 이제 이 데이터가 잘 안 나오고 있어서 그래요. 우선 인허가 데이터를 보게 되면 YOY로 4월달 누적으로 30, 40% 정도 증가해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에서는 이제 하나 둘씩 얘기하는 게, 인허가가 선행지표인데 인허가가 많이 나오니까 결국 착공이 증가할 수밖에 없다. 이게 이제 시장의 컨셉인데, 이제 당장 이제 실적 보는 투자자들의 입장에서는 MOM으로 이 착공의 어떤 지표가 빠져 있다는 거죠. 착공이 월 단위로 보니까 왜 빠졌지? 고민을 해보면 그 시멘트의 어떤 shortage, 뭐 PHC 파일의 shortage, 이런 영향이 실제 착공에 영향을 준 거 아니냐. 그래서 MOM으로 데이터가 빠지니까 이게 증가하는 데이터를 봐야 하는데, 그럼 어떻게 우리가 체크할 거냐? 애널리스트가 주는 거 그냥 받아가지고 하면은 한 텀 늦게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구글에서 뭐 착공, 인허가 이런 단어를 검색을 하다 보면 밑에 이제 보시게 되면은 건축 허가 및 착공 현황 그래프를 이 나라 지표에서 주게 됩니다. 이거 클릭하게 되시면요, 이렇게 데이터가 나와요. 이 데이터를 보시게 되면 2021년도 5월 28일에 갱신이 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2021년도 5월 28일이니까 그 입력 예정일 보시게 되면은 6월 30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6월 30일에 이 그래프가 다시 한번 업데이트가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시장에서 기대하는 건 뭐냐? 야, 이거 착공 현황이 좀 MOM으로 좀 올라와야 될 거 아니야. 이거 지금 기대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착공이 많아진다는 거는 결국 시멘트 기업들의 경우에도 출하량이 늘어나고 있다, 뭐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고, 건설 관련된 기업들도 MOM으로는 일단 사업 환경이 매출이 올라갈 수 있는 환경이 되겠구나.
그렇다면 5월달 지표를 한번 봐야겠다. 물론 5월달이 MOM으로 그렇게 증가하지 못하는 현상이 있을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아, 이번 타이밍은 아니구나. 한 7월달 말까지 한 번 더 데이터를 봐야겠네. 만약에 7월달에도 데이터가 그냥 썩 좋지 못하면은 이거 계속 검색을 한 월말마다 한 번씩 체크를 하면서 시장에서 이제 그 건설업에 대해서, 내수 건설업에 대해서 좀 착공에 대해서 방향이 잡히는 모습들을 확인한 다음에 체크를 하시면 되죠. 이거가 데이터가 나오면은 그 다음에 애널리스트들은 하루 이틀 뒤에 이제 뭐 착공 현황이 이러쿵 저러쿵 이제 이렇다 저렇다 이렇게 그 보고서가 나오기 시작하는데, 그거보다 우리가 한 단계 먼저 확인을 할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 데이터를 보고 결국 건설업에 대해서 다시 한번 타이밍을 잡아가야 된다. 어차피 긴 그림으로 내년까지 보게 되면은 지금 선거까지 갈 때 되면 건설업의 주가는 하반기에 우상향할 타이밍이 있을 텐데, 그 타이밍은 여기 데이터가 발표되는 시점에 우리가 확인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리고 싶고, 최근에 이제 그 건자재 쪽에서는 시멘트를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죠, 다들. 첫 번째는 이제 단가 인상인데, 이 단가 인상은 너도 나도 많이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뭐 단가 인상으로 인해서 실적이 좋아질 것이다 라고 하는 거는 당연한 얘기고, 그것보다 이제 좀 더 시장에서 긍정적으로 보는 거는 이 순환자원 사용에 따른 EBITDA 개선 효과인데, 자, 이제 요 밑에서 이제 신영에서 나온 보고서이고요. 신영에서 나온 보고서 보시면 여기 이제 단가 인상 있으니까 이 단가 인상을 보시게 되면 될 것 같고, 이 쌍용 C&E가 왜 valuation이 더 상대적으로 비싸냐. 거기서 이제 시장에서 이제 valuation을 좀 더 비싸게 준 이유는 이 환경시설 투자를 그 쌍용 C&E가 많이 지금 해놨기 때문에 이 순환 처리 시스템 때문에 EBITDA 개선이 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순환 자원을 활용을 하게 되면 시멘트 기업들이 일단 유연탄을 대체하게 되면서 이러한 폐기물 가지고 원재료를 사용하다 보니까 유연탄을 대체하면서 연료비를 절감할 수 있고, 그다음에 폐기물 처리하면서 수수료 받고 탄소 배출권 저감 되다 보니까 EBITDA가 이제 개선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 순환자원 대체율을 이렇게 애널리스트가 이제 그 분류를 해놨는데, 쌍용이 2022년까지 순환자원 대체율이 거의 뭐 60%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EBITDA 개선 효과가 굉장히 크다 보니 상대적으로 valuation이 굉장히 높죠. 그렇지만 시장에서는 이미 뭐 valuation이 re-rating이 된 쌍용을 투자하기보다는 쌍용처럼 될 수 있는 타 기업을 투자하는 게 맞지 않겠느냐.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일시멘트가 이 순환자원 대체율도 높고 지금 큐그로스나 외형이나 이런 걸 보게 되면은 제가 예전에 이제 건설 관련된 건자재 중에서 시멘트 관련된 기업들을 올려드렸을 때 한일이 좀 괜찮지 않을까라고 얘기해드린 적도 있고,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 순환자원 대체율이 35%까지 올라가는 이 한일이 오히려 투자하는데 좀 최적화된 기업이 아닐까. 앞으로 valuation re-rating이 될 수 있는 기업들이, 그래도 다른 기업들도 마찬가지로 valuation이 re-rating이 될 수 있다. 그래서 한일을 한번 보시는 게 맞고, 이러한 순환자원 대체가 EBITDA를 개선시키면서 원가 떨어뜨리고 수익성을 높이고 이러한 요인들이 한 몇 년간 이어질 수 있는데, 지금 내년 대선까지 보게 되면은 이거 얼마 꼭 먹고 알 먹기잖아요. 내년 대선 일정까지는 착공에 대해서 시장에서 인허가와 착공 데이터가 증가할 수밖에 없는데, 거기에 시멘트는 많이 쓰여질 수밖에 없고, 시멘트는 가격이 그동안 눌려 있었는데 얘네들이 순환자원 대체 이런 거 투자하고 뭐 하고 하면서 공급이 조금 딸리기 시작하니까 또 가격 인상도 이제 순조롭게 할 수가 있고, 그럼 구조적 단가 인상이다라고 지금 되어 있다 보니까 단가 인상은 한 2, 3년 동안 계속 될 거다라고 되어 있고, 걔네들 원재료가 이제 유연탄인데 이 유연탄도 대체하기 위해서 순환자원 재활용 이런 거를 재활용 이 폐기물 같은 걸로 원재료를 이제 삼게 되니까 원가가 결국 떨어지면서 결국 수익성이 개선되죠. 현금 흐름까지, 현금 흐름인 EBITDA가 이제 개선된다고 하는 거를 보면 이게 valuation re-rating까지 가능한 어떤 요인이지 않겠느냐. 그래서 장기 포인트가 살아있고 단기적인 어떤 포인트만 지금 살면은 투자를 하면 되는데, 그거는 이 나라 지표에서 허가와 착공면적, 건축 착공 현황에 대해서 MOM으로 좀 반등할 수 있는지를 확인하면 되고, 여기 입력 예정일도 있으니까 참고를 하시면은 우리가 뭐 건설 건자재 매수 타이밍을 언제 가져가야 될지에 대한 1차적인 고민은 일단락 될 것 같다. 이제 2차적인 고민은 결국 이제 대선 후보들이 어느 정도 윤곽이 드러나게 되면서 막 이제 그 정책에 대해서 이야기를 막 할 때가 있을 텐데, 우선은 그 전에 제가 봤을 때는 이 나라 지표에서 MOM으로 착공 관련된 데이터부터 먼저 나오지 않겠느냐. 그리고 6월 말에 인허가 데이터도 한번 더 보긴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체크를 하시면은 타이밍 잡는데 무리 없을 것 같고, 건자재에서는 시멘트가 이 순환자원 대체 요런 부분들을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결국 valuation re-rating이 될 수 있으니까 한번 보셨으면 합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